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senior influencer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와 관련된 얘기인데 제목을 보니까 The Rising Popularity of Senior Influencers라고 되어 있고요. 너무 되게 훈남 훈녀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그런 이제 약간 시니어 분들이 있습니다. 자, 시니어 인플루언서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단어 보도록 할까요? 네, 오늘 딱 두 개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coin이에요, coin. 자, coin이란 단어는 우리가 요새 코인 하면은 딱 떠올라지는 이미지가 있죠. 우리가 이제 뭐 무슨 코인, 비트코인, 도지코인 이런 것도 얘기를 했었는데 어, 뭐 동전이라는 의미도 있고요. 하지만 여기선 그런 의미가 아니고 뭐라고 써있죠? 만들어내다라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to create or invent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뭘 창조해내고 발명해내다라는 건데요. 특히 어, 새로운 phrase, so create a phrase 이런 의미로 coin을 많이 씁니다. 신조어를 만들어내다 라고 할 때 이 coin이란 단어를 쓰니까 한번 이따 확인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prominent. prominent 우리가 종종 보는 형용사입니다. 매우 중요하고 현저하게 눈에 확 띄는, 그러니까 중요한 거죠. 그냥 눈이 절로 갈 수 있을 만큼 확 두드러지는 이런 뜻이거든요. 영어로 보면은 very noticeable or important. 우리가 notice, notice라고 하면은 이렇게 뭔가 알아채는 거잖아요. 보이는 건데 눈에 띄는 이런 말 그대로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거를 prominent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굉장히 뛰어난 어떤 거, 중요한 어떤 것, 이렇게 뭐 사람이든 무엇이든 이렇게 얘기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인데요. 자, prominent도 어떤 의미로 어떤 상황으로 쓰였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internet and social media trends are always changing. True, true. 인터넷과 소셜 미디어 트렌드는요, 자, 에스엔에스 트렌드가 항상 바뀌죠. 가장 빠른 그런 세계가 아닐까요? Lately, the focus on older people in social media and marketing campaigns has become a common trend in Korea and the rest of the world. 자, 최근에 이제 이러한 것에 대한 초점, 이거에다가 중심을 맞춘다는 거예요. 자, 에스엔에스와 마케팅, 홍보가 되겠죠. 즉, 광고라든지 어떤 제품 같은 거 홍보하는 이런 가운데에서 Older people, right? 자, 더 나이 든 사람에 대한 이러한 집중을 하는 것이 조금 한국에서도 그렇고 다른 세계 다른 곳에서도 common trend가 되어가고 있대요. 흔한 세상이 어, 현상이 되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은 특별히 소셜 미디어 같은 것만 생각해 봐도 주, 젊은 층, 이십, 삼십 대 혹은 심지어 십 대 이러한 계층이 주도하는 문화라고 생각이 되잖아요. 마케팅 캠페인 같은 경우도 이제 그렇다고 볼 수가 있는데 요즘의 트렌드가 약간 older generation에게 포커스가 또 간다라는 의미인데요. 아, 우리 이제 누가 나왔습니까? 다 보이시죠? 아, 네. 윤여정 님이 나오셨습니다. 가장 이 올해, 뭐 작년 올해 가장 핫한 인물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Since Yoon Yo-jung's historic Oscar win this year, 올해 윤여정 씨가 역사적으로 오스카 수상을 했습니다. 그렇죠? 어, 그 여우 조연상을 했죠. Best Supporting Actress 상을 받았는데요. 그때 이래로 older women have taken a more prominent role in advertising campaigns and media in Korea. 자, 나이가 연세가 있으시고 엄청 베테랑의 그 actress고 물론 한국에 충분히 어, 유명하신 분인데 이 가장 어떻게 보면 유명한 영화계 상 중에 하나인 아카데미상에서 상을 받음으로써 아시아인으로서 한국 사람으로서 이 연기상을 받음으로써 엄청 주목과 인기를 받게 되었죠. 그래서 이 일이 있고 나서 좀 나이 든 여성들은 뭐 할머니들은 그냥 집에서 손주를 막 이렇게 귀여워해주는 이런 이미지 이렇게 될 수도 있었겠지만 요즘에는 자, 광고계라든지 미디어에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윤여정 씨의 효과로 훨씬 더 아주 현저한 눈에 확 띄는 중요한 역할을 맡아오고 있다라는 거죠. Um, Yoon herself has featured in several advertising campaigns and has seen a career revival recently due to her Oscar success. 네, 윤여정 씨 자체부터 생각을 했을 때 여러 광고에 지금 등장을 했고요. 자신의 커리어, 배우로서의 커리어의 또 다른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오스카에서 이제 상을 수상한 그 성공적인 일 있고 어, 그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래서 윤여정 씨가 요즘에 굉장히 광고계에 어, 아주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걸 우리도 티비를 볼 때마다 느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트렌드를 선도를 하고 있는 거죠. 시니어 인플루언서의 그런 어, 모습으로 말이죠.
Korean young people have also become more interested in elderly and have even coined a new phrase, harmaenial. 자, 이겁니다. 한국의 젊은이들이 또한 이 나이 드신 분, 그죠? 장년층에 대해서 관심을 더 갖게 됐고요. The elderly, elderly people. 그리고 심지어 자, 만들어냈습니다. 신조어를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할 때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Coin a new phrase. 일명 할메니얼이라는 신조어를 만들어냈는데요. This phrase is the joining of the Korean words 할머니 and millennial together to signify an older woman who is trendy. 할메니얼? 할메니얼이 뭐야? 라고 했을 때 할머니 다 아시죠? 할머니라는 단어와 우리가 이제 밀레니얼 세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Millennial and Generation Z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 밀레니얼이란 단어랑 합성을 해가지고 굉장히 trendy한 좀 나이 드신 여성을 가리킬 때 할메니얼이라고 부르는 말이 탄생했다는 거죠. However, the, um, the harmaenial trend is not just trending in Korea. 하지만 이 할메니얼이라는 이 유행이 한국에서만 있는 건 아니고요. It's also catching on, on in the rest of the world. 세계 다른 나라에서도 다른 국가에서도 이게 지금 어, 유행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영어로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The English phrase granfluencer. 자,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Has also been coined to signify a similar meaning. 비슷한 의미를 뜻하는 것으로서 granfluencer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데요. The new term takes the beginning of the word grandmother or grandfather and merges it with the word influencer, right? Grandma, grandpa에서 grand을 떼고 자, 그 다음에 influencer란 단어의 그 어, 단어를 합쳐가지고 granfluencer라는 말이 비슷한, 할메니얼과 비슷한 말로 쓰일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용어라는 말을 했을 때 이렇게 term이란 단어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신조어라는 말 말 그대로 the new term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The term reflects the rise of older people who use social media apps such as Instagram and TikTok. 자, 그래서 이 granfluencer라는 말은요, 이 나이 든 세대, 윗세대의 어떻게 보면 부흥을 반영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들, older people가 모두 다 이렇지는 않죠. 근데 특히 인스타그램이라든지 틱톡과 같은 에스엔에스 앱을 사용하신, 적극적으로 그런 걸 활용하시는 그 older generation의 모습을 반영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An eighty-two-year-old man named Stephen Austin runs his own TikTok series called Cooking with Steve and has over one million followers.
자, 일예로 스티븐 어스틴이라는 분의 분이 계신데요. 여든두 살이시라고 합니다. 이분이 자신의 틱톡 시리즈를 이제 운영하는데 그 일명 스티브와 함께 요리하기라는 거를 이제 하고 계시는데 팔로워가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하네요. 아이돌 스타처럼. 네, 정말 진정한 granfluencer의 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퀴즈 보도록 할까요? 올해 윤여정 씨의 역사적인 아카데미상 수상 이후에 한국의 광고 캠페인과 미디어에서 나이 든 여성들이 더 두드러진 아주 눈에 띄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네, 이게 뭐였죠, 여러분? 눈에 확 띄는 거? Prominent란 단어를 우리가 배웠었고요. 이런 역할을 이제 뭔가 그 역할을 받아서 하고 있다 라는 표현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Older women have taken a more prominent role. 그렇죠. 어떤 역할을 하다라고 할 때부터 이제 play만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이 뭐 젊은 trendy한 어떤 젊은 스타, 아이돌 스타들이 아니라 이런 시니어 세대에서도 이런 역할을 지금 take a role 하고 있다라고 해서 동사를 쓸 수가 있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week. Bye bye.